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을 지켜드리는 건강백세 채널입니다. 혹시 요즘 체중이나 뱃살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사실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흔히 만나는 대파가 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대파가 가진 놀라운 효능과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대파 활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대파, 왜 특별할까? 대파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채소죠. 국에도 넣고 볶음이나 조림에도 쓰고 때로는 그냥 고기 구울 때 같이 곁들여도 맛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향이나 맛을 내는 조연이 아니라 우리 건강을 책임지는 주연 배우 같은 역할을 한다는 점이 놀라워요. 대파의 알싸한 향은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에서 나오는데 이 성분은 혈액 속에 불필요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녹여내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대파는 단순히 입맛을 돋우는 채소가 아니라 몸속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채소라고 할 수 있죠. 내장지방 줄이는 대파 활용법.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가장 먼저 줄이고 싶어 하는 것이 바로 내장지방인데요. 대파는 여기에 정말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대파를 육십 도 이상 가열하면 아조엔이라는 새로운 성분이 생겨납니다. 이 아조엔은 지방을 분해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파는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구워서 조림으로 먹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에 식초를 함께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식초 속의 아세트산이 식욕을 억제하고 내장지방을 태워주며 탄수화물 소화 과정을 조절해서 과도한 칼로리 흡수를 막아줍니다. 즉, 대파와 식초의 조합은 체지방을 줄이는 최고의 파트너라고 할 수 있죠. 초간단 대파 조림 레시피. 이제 구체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일. 먼저 대파를 깨끗이 씻어 사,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이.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올리고 약불에서 천천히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이 과정에서 대파 특유의 알싸함은 줄고 달달하면서 부드러운 풍미가 살아납니다. 삼. 이제 간장과 식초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 살짝 끓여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사. 양념이 식으면 구운 대파에 부어 반나절 정도 숙성시켜주면 끝. 이렇게만 하면 맛있고 저장도 쉬운 건강 밑반찬이 완성됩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하루에 한두 개만 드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숙성 과정에서 대파와 식초의 유효 성분이 서로 잘 결합해 영양 흡수율을 더 높여준다고 하니 조금만 기다리면 훨씬 건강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파의 삼 대 건강 효능. 대파가 내장지방에만 좋은 건 아닙니다. 사실 대파는 우리 몸 전체를 위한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혈관 건강지킴이 황화알릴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 동맥경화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위장 건강 도움이 대파에 들어있는 만난이라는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이나 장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대파 잎을 자를 때 나오는 끈적한 점성 물질이 바로 만난인데 장 점막을 보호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당뇨 예방 효과가 있는 대파 뿌리 쪽 흰 부분에는 마그네슘과 글루코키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작용을 원활하게 해주어 당뇨 예방에 탁월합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피로 회복에도 좋아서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미네랄 중 하나죠. 추가 효능과 주의사항. 이외에도 대파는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대파를 꾸준히 드시면 큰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대파에는 소량의 옥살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신장이나 담낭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과도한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당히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무리. 자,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너무나 흔하지만 그 가치가 새삼 놀라운 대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파 조림 하나만 잘 활용해도 내장지방 관리, 혈관 건강, 당뇨 예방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방에서 대파를 조금 특별한 눈으로 바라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삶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